목욕탕 열쇠고리가 목에 들어가네.
연아, 근데 목에 왜 전선을 감고 계시는 거죠?
발가락은 딱히 안 필요할 듯? 전선이라니요. 초커거든, 초커. 진짜 이거 목에 전선 아니라고. 안 되겠어. 나 오늘 좀 삐뚤어져야겠어, 님들. 이거구나. <laughs> 화가 난다. 나 이렇게까지는 안 하고 싶었는데.
개잘 어울려. 저러고 나가면 헌팅 당할 수 있을 거임.
괜찮은데? 이거 부산 갈 때 이거 쓰고서 이렇게 딱 이거? 저기 낙곱새 주세요. <laughs> 표정이 졸라 빠졌잖아. 이거랑 하나 더 샀어. 그 마이콜 안경? 마이콜 선글라스까지 이렇게 두 개 샀는데 오늘은 이거.
이런 이
이런 2주년은 기대하지 않았는데.
저를 2년씩이나 구독해주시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너무 고마워요. 아 진짜 졸라 못생겼대. 아 진짜 진짜 개못생겼잖아.
선생님 드디어 에일리언스 잘 두실 것 같네요. 체스겜 하실.
연두 울상두야. 아까 이것보다 이게 더 귀여운데.
키키우.
<laughs>
그러니깐 내일 입고 와서 보여준다는 거죠.
진짜 졸라 킹 받는다고. 아니, 아니야. 원래 이렇게.
뚱따라서 뭐라고 못했던
나병도 있죠. 슬로우 지금 풀려있지 얘들아. 오늘의 저녁 콘프레이크. 우유랑 이것만 말아먹는데 대체 콘프레이크는 왜 살찔까? 되게 무서운 마성의 음식입니다. 솔직히 콘프레이크 5그릇은 먹을 수 있다. 아니 솔직히 이만큼 푸짐하게 담아야 그게 1인분이지 않냐?
시옷이읒.
오늘은 자제해서 딱 한 그릇만 먹으려고요, 님들. 응. 역시 이거지. 이걸 다 녹여서 나오는 이 노란 국물, 노란 국물의 이 맛. <laughs> 님들 저 드디어 제가 옷 샀습니다. 비키니 샀어요.
홈프로스트는 원래 병원식 같은 걸로 개발된 거라 오리지널 버전은
요새는 모노키니라는 게 유명하대. 비키니이긴 한데 응애 버전 같은 느낌.
먹으면 변비에 걸린다.
별로 노출 없고 조금 이제 체형을 가려주는 그런 이제 수영복이란 말이에요. 딴 게 문제가 아니라 내 상체는 좀 말라 보이는데 빵딩이가 살이 엄청 쪄갖고 무슨 구독 같습니다. 빵딩이 아 뭘 좋아야? 살집 엄청 많이 있는 그런 엉덩이가 좋니? 어? <laughs> 아니 뭔가 좀 이상한데 아니
남자들은 마른 것도 좋아하고요.
그 이쁘면 좋은 거잖아.
찐 것도 좋아해요.
<laughs>
키키키키키키.
내가 본 요즘 모노키니는 다 우야한 것뿐이 없었는데 연두가 산 거 이름만 모노키니고 70년대 수영복 산 거 아니야?
어. 아니 수영복 살라 그랬는데 진짜 야한 거 겁나 많더라.
저 안경 쓰고 왜 삼성에서 카우삭 가는 키키키키.
아니 근데 그걸 어떻게 입어. 근데 뭔가 그런 거 보고 있으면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. 나도 막 와 나도 이렇게 예쁜 수영복 입으면 뭔가 좀 멋있긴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니 나도 내가 만약에 왕가슴의 소유자 이런 거였으면은 진짜 그런 거 입어보고 싶어.
나와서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.
아니 뭐냐면은 되게 예쁜 수영복 봤어. 겁나 야한데 겁나 예쁜 수영복 봤어. 그 볼륨이 쩔어야 돼요. 꽉꽉꽉 차고 같은 걸로.
대 바이킹 모드인데 이것도 쓸모없는 건가요?
아니 뽕으로 안 된다고. 그거는 진짜 절대 영역이라니까? 진짜 여자가 이렇게 있어. 여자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이렇긴 한데 옷이 이렇게 딱 이렇게만 가려져 있어. 이렇게만 가려져 있고 끈이 이렇게 딱 돼 있고 와 진짜 개미쳤던데? 그러고서 여기는 여기 다 살색이야. 진짜 <laughs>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 게 너무 신기한 게, 아 진짜 이게 뭐다냐? <laughs> 내가 그리고 와 씨, 야 진짜 쩐다. <laughs> 아 진짜 몸매가 이렇다니까요, 진짜. 자, 내가 이렇게 돼 있는 걸 내가 입잖아. 아 씨, 이 정도까지 나. 아니 <laughs> 진짜. 지금 제가 산 거는 약간 어떠냐면은 이렇게 다 가려요. 팔도 가리고 이런 느낌이에요. 그냥 <laughs> 전부 가려서. 그래 여자애들이랑 가는데 내가 만약에 이런 거를 입고서 나 뭔가 노출 있는 수영복 입고 싶어 하고서 이거 입고 와서 이제 애들아 내 몸매를 봐봐 했더니 아 연두 미쳤냐고 <laughs> 애들아 내 몸매 좀 봐봐 이러면서 막 이러면은 <laughs> 내 친구 중에 노출광이 있다? 뿌숑빠숑?
아니 방송 들어오자마자 대체 내가 뭘 본겨 팝콘으로 이적하시나요?
아니요. 아니 내가 뭘 팝콘이 진짜 네가 뭘 알아.
또 저게 모노키니라.